고2 2008년 9월 22번 문제였어요. 자, 1번부터 5번까지 보기가 어떠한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지 자, 계속 언급하지만 선생님이 이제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보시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어요. 자, 1번부터 보시면요. When에 밑줄이 그어져 있다는 소리는 앞에 문장에 가리키는 대상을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그리고 뒤에 문장이 완벽한지를 보는 거야. 완벽하면 관계 부사를 쓸 수 있잖아. 자, every summer. 그리고 when이 가리키는 거 괜찮아? 체리는 익기 시작해. 그럼 여기서 주어 동사 완벽하죠. 목적어까지. 읽기를, 익기를. 그럼 여기서 지금 완벽한 문장이니까 관계 부사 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2번 볼게요. 나는 시간을 보냈어요. 나무 위에서 시간을 보냈고요. picking하고 그리고 eating하면서 그 달콤한 것을요. 자, 여기서 spend라는 동사에 주목해야 되는데요. spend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ing. 이럴 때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라는 표현에서 ing를 잘 썼어요. 자, 그리고 3번 볼게요. 자, 3번에 야, did에 밑줄이 그어져 있다는 소리는 뭐를 보셔야겠죠? 야, 얘 대동사 쓸 건데 어떠한 뜻을 가지고 이제 뭘 대신하는지를 봐야 돼. 내가 이렇게 높은 곳에서 막 있고 이렇게 하니까 엄마가 항상 걱정을 하셨어. 뭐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내가 나무에서 떨어지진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신 거야. 자, 그러나 결코 나는 떨어지지 않았죠. 자, 여기서 일반 동사 떨어지다, fall 이 단어를 받아줬으니까 do does 동사를 쓸 수 있어요. do나 does나 did 같은 동사로 받아줄 수 있죠. 자, 그래서 did 괜찮고요. 자, 그리고 4번 볼게요. 4번에 as as 원급할 때, 야, 우리 as as 사이에 뭐 올 수 있어? 형용사나 부사 둘 다 올 수 있어요. 근데 얘 어떻게 골라요? 자, 얘가 뭐를 가리키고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 새들의 flock, 그 무리는 즐겨요. 그들이 내가 즐겼던 것만큼이잖아. 그럼 여기서 enjoy라는 동사 수식하니까 여기 many 올 수 없어. 부사 와야 되죠. 그래서 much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래 틀렸고 4번 문제 정답이었고 4번이. 자, 그리고 5번 볼게요. 자, 나는요 뭐 하곤 했어요? 궁금해하곤 했어요. 왜 그 어른들은 절대 그 체리를 하나도 먹지 않을까라고 궁금했죠. 자, 여기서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any를 쓸 수 있는 게 정확합니다. 네, 여기까지 끝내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any랑 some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볼까? 이러면서 정리를 하는 거야. 자, 두 개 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보면 some 뭐뭐, any 뭐뭐가 이렇게 있는데 some은 긍정문에 쓰여요. 긍정문. 그리고 의문문에 쓰이는데 권유나 요구를 나타낼 때 다음 같은 예문에서 Can you do something for you? 이렇게. 자, 그리고 의문문인데 이런 거야. 내가 Do you have some money를 하면 이 친구 굉장히 겁나 돈이 많아. 그래서 내가 얘 항상 돈 있을 거야. 그러면서 내가 지금 오늘 돈이 없는데 너 돈 좀 있어? 이럴 때 yes라는 긍정의 답을 예상하면서 물어볼 때, 자, 여기서는 내 이름 누군가 불렀어? Yes, 라는 긍정의 답을 예상할 때요. 자, any는 부정문에 쓰일 수 있고 의문문에 쓰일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너를 위해서 어떠한 것이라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어떠한 뭐뭐라도. 그리고 4번은 조건을 나타내는 if일 때. 자, 만약 이럴 때요. 여기에 any라는 애가 쓸 수 있어요. anyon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개요. 꼭 필기하고 좀 암기를 좀 해주세요. 자, 내신 문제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부정어 나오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정답이 4번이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문제풀이 여기까지 진행할게요.